이번에 알아볼 것은 실무 개발 프로세스입니다. 주로 IT 서비스 같은 것을 개발할 때 어떤 프로세스를 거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기획 단계, 설계 단계, 디자인, 개발, 출시 단계를 거쳐서 하나의 서비스가 배포될 수 있는 과정을 거칩니다. 기획 단계에서는 어떤 것을 만들지, 어떻게 만들지, 왜 만들지 같은 수준의 생각을 하고 사용자 조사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전략을 짜는 일을 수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설계 단계에서는 앞에서 세웠던 뭐 문제라던가 현안 분석 자료, 전략을 기반으로 해서 아까 배웠던 인포메이션 아키텍처, 그리고 인터페이스의 화면 구성, 그리고 뭐 기능 같은 것을 설계하는 작업을 거칩니다. 그리고 나서 wireframe, UI 디자인, interaction design, 그리고 prototyping 같은 작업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는 개발, 그리고 테스트, 개발이 잘 되었는지 같은 것을 테스트하는 작업을 거치고, 그리고 나서 출시를 하기 전에 우리가 세웠던 문제점들이 잘 해결됐는지, 실제 개발된 것에 문제가 없는지 사용자 테스트, 그리고 사용자들한테 사용해보고 난 후에 뭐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개선할 점은 없는지 등등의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주로 제가 여기 색깔을 표시해 놓은 부분이 디자이너로서 해야 되는 일일 거고요. 그리고 개발 출시 단계에서도 디자이너가 아예 배제되지는 않고 뭐 개발자들과 소통을 하면서 진행에 참여하는 경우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UI UX 디자이너의 역할을 크게 보면은 사용자 리서치, UX 기획, wireframe 그리기, UI 디자인하기, prototyping하기, 그리고 프로젝트 진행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등등의 역할을 하는 것이 매우 일반적이고요. 큰 회사라면은 이 직업 영역들이 매우 딱 분할이 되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겠지만 조금 작은 회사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작업을 한꺼번에 한 명의 디자이너가 처리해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 색깔을 살짝 어둡게 해놨지만, 그러니까 투명하게 해놨지만 특정 직업 영역에 있어서는 HTML이나 CSS 같은 언어를 활용해서 직접 웹사이트를 만드는 것들도 최근엔 UI, UX 디자이너가 해야 되는 영역으로 점차 넓어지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interaction이 매우 중요한 경우, 예를 들면 어떤 어플리케이션 내부에 화면의 이동과 변화 같은 것을 화려하게 만들기를 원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prototyping만을 담당하는 디자이너의 역할도 생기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무자 직군별 역할인데요. 앞서 이야기 드렸던 실무 개발 프로세스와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디자이너의 업무, 그리고 개발자의 업무 두 가지 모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오너, product owner, product manager라고 불리는 직군인데요. 이것은 프로젝트를 총 책임지는 사람들을 의미하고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내부 혹은 외부의 이해관계자들이랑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이루어졌으면 좋은지를 협의하고 뭐 역할을 구분하는 등의 책임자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프로젝트의 목표를 설정을 하는 역할, 그리고 KPI, Key Performance Indicator, 그러니까 핵심 성과 지표라고 해서 이 프로젝트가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를 판별할 수 있는 뭐 지표를 설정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프로젝트의 범위가 너무 넓으면 다 소화할 수 없으니까 효율적으로 그리고 이 팀의 역량에 맞춰서 범위를 설정하는 역할도 해야 합니다. UX 리서처는 사용자 리서치를 주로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말하고요. 최근에는 진짜 산업 디자인, 시각 디자인, 혹은 interaction design, UI, UX 디자인을 전공한 사람들도 이 UX 리서처가 되지만 뭐 심리학, 사회학 같은 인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이 UX 리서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용자의 니즈라던가 행동 등을 분석하는 역할이 이 사용자 리서치, UX 리서처의 역할이기 때문이고요. 보통은 뭐 매우 큰 기업들에 많이 존재합니다. 뭐 구글, 애플, 뭐 삼성, LG처럼 대기업에 필요한 그런 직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UX 디자이너, UI 디자이너라고 하면은 그 의미가 실제적으로는 조금 다르지만 현재는 회사들에서는 이 용어를 혼용해서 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wireframe 작업, 스토리보드, 기획문서 작성, 디자인 가이드 문서 작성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것이 이 UI, UX 디자이너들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앞에서 UX 리서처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UX 디자이너의 경우에는 이런 리서치 작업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회사마다 직무에 대한 정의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 이런 비슷한 용어들을 쓰고는 있으니까 잘 이해해두고 있으면 나중에 자신의 그 역량에 맞춰서 직군을 선택하는 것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interaction designer인데요. Interaction designer라 하면 앞서 제가 설명드렸듯이 모바일 웹 인터페이스 안에 있는 어떤 시뮬레이션이나 모션을 구현을 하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하고요. 혹은 prototyping을 해서 사용자가 혹은 개발자들이 써볼 수 있는 버전의 무언가를 만드는 것도 이런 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언어를 살짝 쓸 수 있는 사람들을 우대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혹은 애프터 이펙트나 아니면 이런 인터페이스 UX 애니메이션을 표현할 수 있는 특정 tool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UX 애니메이션을 표현할 수 있는 tool 중에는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Framer라던가 Protopie 같은 tool들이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 콘텐츠 strategist, 카피라이터, UX writer라는 직군인데요. 이 분들은 서비스에 들어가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특히 문구 등을 정하는 역할을 많이 하는 것이 이분들의 업무입니다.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내에 있어서 문구나 명칭 등이 그 톤이랑 매너에 맞게 작성되어 있지 않는 경우에는 일관성 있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고요. 혹은 이 회사의 브랜드 이미지와 맞게 문구를 설정하는 게 좋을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배달의 민족이라면 그 문구들이나 버튼의 명칭 같은 것들이 약간 유머러스하면서도 위트 있는 느낌이 있어야 될 텐데 매우 딱딱하게 문구나 명칭 등을 쓴다면 이 브랜드의 이미지와 맞지 않을 거예요. 이 업무를 담당하는 것은 마케터가 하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고요. 혹은 카피라이팅을 했던 그런 분들이 담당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른쪽에 챗봇 이미지를 넣었는데요. 이 이유는 뭐 버튼이나 설명 문구뿐만 아니라 요즘에 챗봇이 많이 사용되니까 이런 챗봇의 성격이라던가 챗봇이 말하는 형태라던가 뭐 그런 것들을 결정하는 것도 이분들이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린 직군은 개발자와 좀 가까운 직군입니다. Publisher, Frontend Developer라는 직군이고요. 웹 서비스의 경우에 사용자와 가장 가까운 단의 부분을 개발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웹사이트의 구조, HTML, CSS, 자바스크립트로 그런 것들을 구조를 만들고 스타일링을 하는 역할을 하고요. 특히 HTML, CSS만 전문으로 하는 직군을 퍼블리셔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만 컴퓨터 언어가 다양해짐으로써 더 공부해야 되는 것들이 늘어나고 있기도 하고 합니다. 비록 컴퓨터 언어를 배워야 하지만 디자이너가 저는 잘할 수 있는 영역이 이 publisher 혹은 frontend developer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학생들도 조금 욕심을 내어서 본인의 역량을 이런 개발의 영역으로 확장시키는 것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반면 backend developer라는 직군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서비스 사용자들은 잘 알아차릴 수는 없으나 서비스에 보이지 않는 뒷부분을 관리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서버 관리자, DB 관리자 등을 이야기하고요. 디자이너들은 전혀 할 수 없는 영역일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그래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사람들이 많이 담당을 할 테고요. iOS, 안드로이드 developer도 마찬가지로 이 Swift나 Kotlin, Java 같은 언어를 활용해서 실제 앱을 개발하는 그런 직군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직군은 Quality Assurance라는 직군인데요. 오른쪽에 화면을 보면요. 수많은 기기로 뭔가 웹사이트를 열어놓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의 서비스를 열었을 때 수많은 문제점들이 발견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용자들이 사용하는 device가 워낙 다양하고요. 예를 들면 안드로이드 버전의 무언가를 사용한다고 했을 때 삼성 기기, LG 기기, 뭐 샤오미 기기 등등에서 이 웹사이트가 잘 열리는지, 이 앱이 수행이 잘 되는지 같은 것을 알아봐야 될 수도 있고요. 혹은 기기는 똑같지만 뭐 안드로이드의 버전이 달라서 지원이 안 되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담당을 하는 실무 직군도 있다고 합니다. 네, 앞으로 돌아와서 아마 학생들이 주로 담당하게 될 영역은 이 UI 디자이너, UX 디자이너, interaction designer 같은 영역일 텐데요. 이런 기본적인 업무는 당연히 할 수 있도록 역량을 개발시켜 나가야 되겠고, 현재 우리 사회 그리고 기술 트렌드에 맞춰서 조금 더 어렵지만 누구도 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욕심을 내봤으면 좋겠어요. 즉, 아까 말씀드렸던 UX developer, interaction designer, 아니면 웹 publisher 같은 것들도 학생들이 생각해보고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